안녕하십니까. 전진선 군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그동안 무소속으로 군의원 활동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가 총선과 연루돼서 그동안에 많은 보수 통합의 논의가 있었고 또 양평 지역에서도 그동안 보수가 많이 분열되어 있었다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지난 2월 17일 미래통합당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보수가 하나로 결집하는 그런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즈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 2월 17일 날 입당 처리는 완료됐습니다. 그 결과를 보고드리고 또 언론 여러분과 함께 그 미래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고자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회견문을 낭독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정말 이렇게 의견 나누어서 제가 질문 답변하는 순으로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 대통합을 이루어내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겠다는 확고한 신념과 이념을 담은 미래통합당에 입당하고 그 내용을 보고 드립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눈물을 머금고 군의원에 출마한 저에게 많은 유권자들께서 군의원에 당선시켜 주신 것은 기회가 되면 반드시 보수를 위해 일해야 한다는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작금의 정치 환경은 제가 더 이상 무소속으로 남아있기에는 저를 지지해 주신 국민 여러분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되어 미래를 향해 하나로 결집하는 보수 대통합의 물결에 힘을 보태기로 하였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따뜻한 가슴으로 반겨주신 뜻을 같이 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보수를 사랑하고 지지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 이제 미래를 걱정할 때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보수 대통합의 항해에 함께 고동을 울립시다. 과거를 딛고 미래를 향해 하나로 결집합시다. 자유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투쟁하는 보수가 됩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 작금의 난국을 헤쳐나갑시다. 그리고 보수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방향을 잃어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불의를 정의라 말하고 불공정을 공정이라고 여기는 이들에게 진정한 정의와 공정을 보여줍시다. 이제 모든 보수가 함께하는 미래통합당의 군의원으로서 올바른 견제를 통하여 신바람 나는 양평을 만드는 데 진력하겠습니다. 미래를 걱정하는 진정한 보수당원으로서 군정을 바로 세우고 발전시키는 데 더욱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요.
네.
그 미래통합당 입당 원서는 언제 제출하신 건가요?
통합이 논의되고 있는 1월 말경에 제출을 해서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결정, 다 입당 절차는 완료되신 건가요?
예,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월 17일 날 그 통합대회 하는 날, 그날 처리가 돼서, 예,
2월 17일이요.
1월, 2월 17일.
야, 2월 17일. 예, 예. 지난주 월요일 날, 예, 처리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군의원이 아니죠. 그 당시에 군수 출마할 즈음에 공천과 관련해서 공천을 그때는 받지 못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탈당한 상황, 벌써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저도 오락가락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무소속으로 당선이 되셨고 지금까지 오셨는데, 그러면 처음에 무소속으로 당선되시면서부터 줄곧 현재 미래한국당이죠. 이제 미래한국당의 미래통합당.
미래통합.
아, 하도 자주 바뀌니까 뭐 이거 <clears throat> 그때부터 줄곧 이렇게 입당을 하시고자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 뭐 특정한 정당을 생각했던 건 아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뭐 보수의 생각을 가지고 늘 보수를 위해서는 제가 헌신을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최근에 자유한국당과 다른 보수당들이 대통합을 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저도 제가 생각했던 거, 그 당시에 제가 탈당을 할 때 얘기했던 게 있었습니다. 제가 보수가 싫어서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합류하게 됐고 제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특별한 동기, 입당한 특별한 동기가 있다면.
보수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큰 뜻이 저에게는 먼저 앞섰습니다.
지금 기존의 자유한국당하고 지금 합당이 됐으면은 밑에 각 지구당 이제 지역위원 뭐랄까 자동적으로 되는가요?
네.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다 입당 다시 하는 건가요?
아마 자동으로 하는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죠? 자동으로 합당되는 거죠? 예. 일단은 지금 현재 그 지역위원장은 그 김선교 지역위원장 지금 임시로 사퇴했잖아요. 선거 때문에.
사퇴를 한 거죠.
그렇다면은 그 정병국 의원이 지역위원장 역할을 하는데 그분도 어차피 선거법에 의해서 지역위원장 사퇴해야 되는 거죠?
위원장은 아니고,
예.
김성교 위원장인데 전국의 자유한국당, 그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다 중앙당에다 사표를 내놓은 상태죠.
이게 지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래통합당으로 됐으니까
통합되면
당협위원장은 어느 뭐 지역구도 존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협위원장.
당협위원장들은 사퇴를 낸 걸로 알고 있고요.
각자 지금 뭐 선거 운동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미래통합당의 이제 후보가 두 분이 이제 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아직은 뭐 다 누구도 모르는 거고, 중앙당에서는 다수 의원들은 험지에 나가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모르는 거지만, 두 분이 만약에 이 지역에 후보가 되면 경선을 치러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 그런 과정은 뭐 저도 열심히 당론에 따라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자유한국당 전신, 지금은 미래통합당이 원래 당헌 당규가 경선을 치르게 돼 있습니다. 당헌 당규에.
네.
뭐 어찌됐거나 자유우파들의 통합의 그 물결에 우리 의원님께서 이제 그 물결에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통합을 하신 걸로 이해가 됩니다. 예. 어쨌든 뭐 과거에 자유한국당 보수당 출신이었고, 그때 군수 후보 경선 과정에서 좀 뭐 의원님 생각에 부당하다 생각하셔서 탈당을 하셨는데 다시 그 뿌리는 보수이다 보니까 그 뿌리를 찾아서 <laughs> 가셨다고 생각하시는데 하여튼 축하를 드립니다.
예.
뭐 특별하게 질문 드릴 거는 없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병국 의원님이나 우리 김선교 전 위원장님하고도 다 얘기를 충분하게 나누셨나요?
네, 제가 입당하는 과정에서 두 분하고는 측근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제가 보수에 함께 하겠다라는 뜻은 전달을 했습니다.
그 전달만 하시고 만나보시지는 않으셨나요?
예, 아직 기회가 없었습니다.
뭐 자연스럽게 이제 만나게 되시겠네요. 뭐 입당이 이제 통과되셨으니까 이제 미래통합당 의원님이 되신 거죠. 2월 17일부터.
예.
네, 네. 하여튼 뭐 축하드리고요. 자유 양평군의 앞으로 뭐 발전에 의원님께서도 큰 어떤 족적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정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